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지난 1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뜨거웠던 사건, 바로 12월 3일 비상계엄 탄핵, 그리고 최근 공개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옥중 메시지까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좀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하면 많은 국민들이 이제 법과 원칙의 사람, 적폐청산, 반부패 수사로 이러한 이미지를 만든 인물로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집권 이후 대한민국 정치의 충돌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특히 민주당의 입법 폭주, 예산 삭감과 그리고 30번에 가까운 탄핵 시도, 여기에 특활비 빵원을 만들어 놓았죠. 이 논란으로 행정부 기능이 제약되며 국정 운영이 사실상 정지 상태로 몰렸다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국회는 법안을 쏟아내고 정부는 견제받고 검찰과 사법기관까지 정치적 공격 대상이 되는 이러한 분위기. 결국 이러한 대립은 극단적인 진영 갈등을 만들었고 그 절정에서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5개월 탄핵 심판까지 이어진 이 기간 동안 이념 갈등 비용이 무려 30조 원. 국민 1인당 태근TV 가족분들 정말 엄청난 금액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1인당 소비 쿠폰 얼마였죠? 25만 원? 네. 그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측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민주당의 입법 폭거가 얼마나 무섭는지 자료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일단 중앙일보가 이제 단국대 이제 분쟁 해결 연구센터에서 의뢰한 분석 결과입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요, 위에 계엄, 탄핵, 이념 갈등에 30조 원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이 30조 원 1인당 60만 원씩 지급할 수 있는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상계엄 이제 탄핵 선거 공공갈등 비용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속적으로 탄핵 30번을 했던 그 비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난해 12월 3일 계엄 선포부터 올해 4월 탄핵 선고까지의 공공갈등 비용이 여기 합계 보이시죠? 48조 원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이념 갈등이 30조 7,796억 원. 네. 이 비중이 무려 63.5%로 가장 컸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센터는 이제 500명 이상의 집단 행동, 그리고 100명 이상의 공개 시위, 7일 이상 지속적으로 이어졌을 때 이 조건이 충족되면 이 공공갈등으로 인정해 비용으로 산정을 한다고 합니다. 단순 시위 비용이 아니라 국민의 노동시간의 손실, 그리고 경제활동 감소, 상인의 피해, 사회적 비용을 합쳐 계산한 비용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헌재 주변 상권은 장기간 통제가 이루어져 매출이 거의 사라졌고, 정치적 입장 차이로 가족, 지인 사이 이런 이제 관계 단절 사례까지 기사에 등장합니다. 즉, 정치 갈등이 정치권에서 끝나지 않고 전 국민으로 확산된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수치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우리가 너무 크나큰 비용으로 싸움에 지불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제 위기, 출산율 붕괴, 글로벌 이러한 경제 심화 속에서 무려 방금 보셨다시피 30조라는 숫자는 단순 분석이 아니라 청년 세대의 미래 기회가 사라진 금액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토론은 필요합니다. 비판도 필요하고요. 하지만 정쟁이 국가 시스템을 멈추게 하고 그 비용을 국민에게 떠넘긴다면 이건 건강한 민주주의가 아니라 소모전에 가깝습니다. 저는 정치의 목적이 국민의 삶을 바꾸는 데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가 삶을 어렵게 하고 국민이 갈라져 싸우는데 무려 30조 원이 들어갔다면 그 구조를 그대로 둘 수 없다라는 고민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12월 3일 1년이 지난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은 옥중 입장문을 발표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일단 여기 기사를 보시다시피 이제 국민을 짓밟는 정권의 레드카드를 꺼내달라. 네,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제 편지를 썼는데 거기에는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체제 전복, 기도에 맞춰 주권을 지키는 위한 행동이었다. 계엄 선포는 그런 의미로 선포를 했다라고 하셨고, 선동, 방탄, 이적, 탄핵이었다라고 보고 현 정권의 독재 폭주와 법치 붕괴를 보고 있다. 그래서 국민이 레드카드를 꺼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또한 자신을 향해서도 많이 부족했다, 송구하다, 모든 책임은 통수권자인 제게 있다 라며 지지층에게 사과했습니다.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위기에서 이제 저항을 하고 행동 촉구라는 메시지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지지층 결속, 보수 진영 재편, 정치적 역할 복귀 신호로 해석하는 시각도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 메시지를 보면서 태근TV 가족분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도 법과 원칙, 자유민주주의라는 이러한 키워드를 중심에 놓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치적 침묵은 경쟁에서 이제 뒤처짐을 뜻하는데 그는 투쟁적 메시지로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다만 개인적으로는 지지층뿐만 아니라 전체 국민을 아우르는 화해, 통합, 미래, 비전의 메시지도 함께 나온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라는 부분도 있었지만 이 부분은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에 따라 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쨌거나 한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는 저는 누가 이기냐 이 싸움에 갇혀 어떻게 나라를 더 좋게 만들까라는 질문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메시지가 단순 대립의 시도가 아닌 건설적인 토론의 시점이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우리나라 정치가 지금 보시면 정말 싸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국민의힘도 이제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싸워라, 이러한 이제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 결국 국민을 위한다면 이 싸움의 정치가 저는 나중에는 결국 해결의 정치로 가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과거의 논쟁에서 미래의 경쟁으로 이어가야 하고, 진영의 결집은 결국 국민의 설득과 통합으로 전환돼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탄핵이 옳았냐, 계엄이 정당했냐를 넘어서 우리는 왜 이 아까 보셨던 30조의 비용을 지불했는지, 그 대가로 얻은 것은 무엇인지, 이러한 부분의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국 정치가 경제, 안보, 기술 경쟁에 집중하고 생산적인 정책 경쟁을 하고 갈등이 아닌 대안을 제시한다면 이 시간은 아프지만 배움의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이 정치의 심판자이고 민주주의는 국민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갈등의 나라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